안녕하십니까? 꽹호의 경제 이야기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FOMO 심리로 매수에 동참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FOMO라는 것은 Fear of Missing Out의 약자로 홀로 뒤처질까봐 두려워서 뒤늦게 따라가는 것을 말하죠. 제이피모건 자산운용의 밥 미셸 최고 투자 책임자는 최근 인터뷰에서 요즘 주식시장 랠리가 이천팔 년 삼월에서 유월까지의 분위기와 비슷하다며 주식 투자에 신중할 것을 권했습니다. 이천팔 년 시월, 십일월에 금융위기가 발생했죠. 밥 미셀은 경기 침체가 임박했을 때의 징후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요즘 이런 부정적인 의견 개진은 소수고요. 지금은 긍정적인 전망을 피력하는 사람들이 다수죠. 예를 들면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는 코스피 전망을 이천구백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올 들어 코스피가 십팔 퍼센트나 상승해서 아시아 증시 가운데 상승률이 상위권이지만, 그러나 그 상승은 기술주와 이차전지 중심으로 제한돼 있는 것이라며 올해와 내년 우리 한국 주식의 영업이익 추정치가 상승 궤도에 진입했기 때문에 헬스케어 등 다른 분야의 주식들도 오를 것이라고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지난주 있었던 주요한 이슈로는 십사 일 날 FOMC 회의가 있었던 거죠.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입니다. 여기서 연준은 십오 개월 만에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하지만 연내 두 번 더 올릴 수 있다고 조금 시장을 긴장케 만드는 발언을 했죠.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 변수로 이 페드의 계획대로 그렇게 두 번이나 금리를 올리기 힘들 것이라고 반신반의했습니다. 지난주 증시가 많이 오른 것이 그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체력을 가장 잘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원달러 환율이죠. 지금 사월 말 이래로 약 오 퍼센트가량 원화가 강해졌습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 이십일 년 시월부터 현재까지입니다. 빨간색이 지이십 선진국 스무 개 국가를 묶어놓은 선행지수고요. 이것은 작년 연말 올 초에 벌써 바닥을 찍고 돌아섰죠. 진한 청색이 중국입니다. 중국은 경기 선행지수가 작년 여름에 바닥을 찍고 지금 돌아서서 상당히 올라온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옅은 파란색인데 여기 보시면 사월 정도에 지금 바닥을 찍고 이제부터 조금씩 고개를 들고 있는, 이제 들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앞으로 좋아진다는 뜻이죠. 코스피 주가 지난주는 앞선주 대비 영 점 팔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연초 대비로는 약 십팔 퍼센트가량 지금 상승한 상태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우리 코스피와 달리 지난주에 많이 올랐습니다. 앞선주 대비 이 점 삼오 퍼센트 올랐고요. 그래서 연초 대비로 지금 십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나스닥은 더 많이 올랐습니다. 지난주에 이 점 칠삼 퍼센트 올랐고요. 연초 대비로 보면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상승한 상태입니다. 어마어마하죠. 특별히 에이아이 열풍으로 빅테크 기업 중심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죠. 비트코인 지난주에 이 점 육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연초 대비로 지금 육십 퍼센트가량 오른 상태입니다. 금선물 차트 앞선주 대비 영 점 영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거의 변화가 없죠. 연초 대비로 육 점 칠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꽹호의 경제 이야기, 이번 주는 FOMO 심리로 매수에 동참이라는 제목을 뽑아봤습니다. 미국 노동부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전월비 사 퍼센트 오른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예상과 부합하는 수치였고요. 작년 유월에 구 점 일 퍼센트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물가가 안정되었다는 뜻입니다. 오월 생산자 물가도 발표되었는데요. 전월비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예상 영 점 일 퍼센트 하락보다 더 많이 떨어졌죠. 물가가 안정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소매 판매는 그런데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예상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였는데 그거보다 좋았죠. 판매는 잘 되고 있고 물가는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어서 현재 데이터로 보면 미국의 경기가 나쁘지 않은 아주 이상적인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일 날 FOMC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지금까지 열 번 연속적으로 인상한 후에 드디어 동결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금리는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파월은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상을 이번에는 건너뛰었지만, 스킵했지만 아직 인상이 끝난 것은 아니다라고 시장에 여운을 남겼습니다. 올해 오월까지는 빅테크 중심으로 주로 주가가 올랐는데요. 이번 달 들면서 빅테크 중심에서 상승 온기가 여행주 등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업종이 상승 랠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기가 좋고 주식시장이 이렇게 상승하는 플러스 요인은 재정 부양책과 그리고 높은 고용률, 그리고 연준의 빠른 개입으로 실리콘밸리 은행 등 은행의 혼란을 안정시킨 것, 그리고 에이아이 열풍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요인들로 말미암아서 경기가 좋았고 주식시장이 많이 올랐죠. 하지만 만일 연준이 앞으로 계속 기준금리를 인상한다면, 그리고 이제 실업률이 낮은 상태가 아니라 상승한다면 미국 경기에 또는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영향력을 끼칠 것입니다. 과연 지금까지는 좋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골드만삭스가 대략 오백 명의 기관 투자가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응답자의 대략 절반이 앞으로 증시가 별로 좋지 않을 거라는 비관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에 반해서 개인들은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앞으로 증시가 좋을 것이라고 낙관적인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트래타가스의 토드손 managing director는 최근 기관 투자자들이 FOMO 심리로, 즉 홀로 뒤처질까봐 두려워서 뒤늦게 추격 매수하는 심리로 주식을 사고 있다고 자신의 견해를 밝히면서, 그러나 이들이 지금 공격적으로 매수하지는 않고 있다고 현재 상황을 요약했습니다. 그의 말이 맞다면 지금 FOMO 심리로 기관 투자가들이 마지못해서 소극적으로 주식을 사고 있고, 개인들은 그에 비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지금 주식시장에 뛰어들고 있다고 현재 상황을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시편 백이 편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시편 기자가 묘사하는 하나님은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는 그런 분입니다. 보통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으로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서는 기도를 돌아보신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 돌아보다라는 동사의 원어는 파나입니다. 파나는 문자 그대로 보면 반응한다는, respond 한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은 빈궁한 자, 어려움에 처한 자 또는 경제적으로 가난한 자의 간구를 모른 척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시고 더 나아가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는 분으로 시편 기자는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장래의 세대를 위하여 이 일이 기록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하시고 또 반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에 의해서 지음받은 백성, 창조함을 받은 백성이 해야 할 일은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꽹호의 경제 이야기 시청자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반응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멸시하지 않는 분이심을 고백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